어려운 법률 문제, 간단, 1분 법률입니다.
마약 사건에서 외국 검사기관의 감정 결과를 법적 증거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마약 사건에서 외국 검사기관의 감정서가 국내 수사 및 재판에서 인정받기 위해서는 감정서의 신뢰성과 절차적 적법성이 중요하며 해당 감정서가 원본이거나 공증된 사본이어야 하고 필요시 번역 공증도 거쳐야 합니다. 또한 국내 법원에서 증거 능력을 인정받으려면 국내 전문가의 보충 감정이나 증언이 요구될 수 있어 수사기관과 변호인이 협력하여 감정서의 진위와 정확성을 입증해야 합니다. 불법 수집이나 절차 위반이 없는지도 면밀히 검토하며 외국 감정서에 의존하기보다는 국내 보완 절차를 충실히 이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외국 검사기관 결과는 보조적 증거로 활용하며 국내 증거와 함께 제출하여 법적 신뢰도를 높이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런 점을 고려하여 사건 대응에 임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려운 법률 문제, 간단, 1분 법률입니다.